모친, 배우자, 아들, 딸, 본인이 검찰 수사의 대상이 되었는데 그런 사람이 법무부 장관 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지금 본질입니다. 여기서 피의사실 공표, 조국이 범부였으면 피의사실 공표 문제 안 나옵니다. 호트라인도 없습니다. 굳이 그런 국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을 법무부 장관을 시키는 대통령이 있고 그래도 법무부 장관을 하겠다고 나서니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피의사실 공표가 뭐 그리 중요합니까? 서울고검장님, 지난 토요일 10월 5일 날 서울고검과 대검 사이의 사이길에서 이 두 갈래의 집회 직접 보신 적 있습니까?
뭐 직접 보진 않았지만 뭐 예,
이렇게 국론이 분열되어도 되겠습니까, 고검장님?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되겠죠.
예.
그런데요, 제가 첫 질의에도 이 국론 분열의 책임은 대통령에게 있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오늘 오후에 청와대 여민관에서 수보회의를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왈 국론 분열이 아니랍니다. 국민의 뜻은 검찰개혁이랍니다. 이 도대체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분 누구의 대통령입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뜻을 달리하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까? 심각합니다, 이거. 예? 이해를 못합니다, 이해를. 어떻게 이게 국론분열이 아니라고 봅니까? 서울검사장님, 조국 수사 개시하면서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수사했습니까?
저희들은 전혀 정치적인 고려 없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그런 말씀 하실 기회가 없었죠.
아, 예, 이 자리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취지의 검찰 압박이 시작되었고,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검찰개혁이라고 쓰고 조국 지키라고 읽는 거예요. 송경호 차장. 차장님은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수사하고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수사 개시하게 된, 예? 그 과정을 간략하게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아까 검사장님께서 드린 말씀과 동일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조국 그 당시 상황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거의 아무런 흠결, 어떤 흠결이 나오더라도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할 것이라는 것이 대체적인 관측이었는데, 송경호 차장이 상관이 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수사를 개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예요?
먼저 말씀드리면 고발장 접수 이전에 내사라는 건 전혀 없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고발장 접수가 되고 그 고발장을 보고 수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판단을 하신 거예요?
사안 자체가 공적 성격을 갖는 사안이라고 판단을 했고,
사안 자체가 뭐라고요?
사안 자체가 공적 성격을 갖는 사안이라고 판단을 했고, 다수의 고발장이 접수되고 있었으며, 무엇보다 객관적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는 증거 확보 차원에서도 시급한 압수수색이 필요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자, 3차장님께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조범동 공소사실을 봤는데요. 대략 횡령액수를 합쳐보니까 70억 6천만 원 정도 돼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돈들 계좌 추적 다 했습니까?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니, 계좌 추적을 했냐고요.
계좌 추적은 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70억이 어디로 흘러갔는지는 곧 밝혀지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서울고검장님, 차장님 앉으세요. 수사 몇 년 하셨죠?
저희는 한 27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27년간 수사하면서 남편의 청문회를 앞두고 9월 3일, 4일 이틀간 동양대 총장에게 12번 전화 시도하고 3번 통화해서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하지 말라고 종용을 하고, 집에 있는 PC 2대 하드디스크 교체하고, 동양대 PC 1대 은폐하고, 또 그 다음날 사무실에 가서 서류들 다 은닉하고, 또 불리한 진술을 한 한투 직원에게 그럴 수 있냐고 따지고, 이 정도로 집요하게 증거인멸을 시도하거나 증거인멸을 한 피의자 보신 적 있습니까? 사례를 말해보세요. 보신 적이 있다면.
사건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 유형이 다양하기 때문에 음,
아니, 그런 사례를 경험하신 적이 있냐고요.
뭐 다양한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 정도 증거인멸을 시도하고 실질적으로 실행을 한 피의자를 본 적이 있냐고요.
저도 뭐 잘
어떤 사건이든.
하여튼 저도 잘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워낙 다양한 유형이 있기 때문에 예.
네. 아유, 고검장님 참 답답합니다. 그렇게 눈치가 보입니까? 왜냐? 구속될 수밖에 없는 사유입니다, 이게. 예? 자, 서울검사장님. 조국이 압수수색하고 있는 검사와 통화를 했다. 그 전화를 받은 검사가 상당히 부적절하다고 느꼈다는 거예요. 이 직권남용이라든지 이런 것은 위헌범 아닙니까? 예? 그런데 민주당 측에서는 이게 당연한 권리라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권리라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권리 맞습니까?
이건 정당에서 고발이 들어온 사건과 관련된 바로 그 문제입니다.
형법 123조 2항을 들어서 당연한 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런데 참 민주당도 참 답답한 노릇인 게 아시다시피 압수수색 과정에서 참고인 등, 변호인 등을 참여시키게 하는 것은 적법한 압수수색이 되느냐 마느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신속하게 하라 마라 라고 해서 그래서 참여시킨 거 아니잖아요. 네, 검사장님.
지금 고발장이 제출되어 있으므로 예, 잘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권리입니까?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아니, 검사한테 신속하게 하라.
고발 사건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